운동을 열심히 하면 다이어트에 성공할까요? 책 운동의 역설에서 저자 듀크대 진화 인류학자 교수는 하루 십 킬로미터 걷는 아프리카 부족과 주 두 시간 미만 걷는 미, 영, 네덜란드, 일본, 러시아 사람들의 비교, 운동이 주생활인 하드자족과 현대문명권 사람들보다 에너지 소비가 많을 것 같지만 연구 결과에서 일일 에너지 소비량은 대동소이했습니다. 거의 같았다는 얘기죠. 이 책의 저자 연구에서 몸은 공학기술이 아니라 진화의 산물이라고 했어요. 인체는 활동량을 높이면 칼로리 소모가 많아진다. 그러면 몸은 생리를 바꿔 다른 데 쓸 칼로리를 줄여 에너지 균형을 맞춘다는 것입니다. 운동 대사량이 올라가면 흙에 민감한 뇌는 칼로리 섭취량을 끌어올려 에너지 소모량을 많이 한다고 합니다. 또 다른 미국 연구진은 과체중 성인을 운동을 시켰더니 첫 몇 달간은 체중이 빠졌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요요 현상이 벌어졌어요. 결론은 체중이 되돌아왔다는 얘기죠. 따라서 비만 해결 방법 자체를 바꿔야 한다고 합니다. 섭취, 에너지 양, 양에 집중해 살을 빼는 것이 낫다고 했어요. 그렇다고 운동을 하지 말라는 말은 아닙니다. 규칙적이고 꾸준한 운동이 꼭 필요합니다. 만성 염증 완화, 염증 수치를 낮추고 심장병, 대사질환, 당뇨병의 위험을 줄인다는 것이죠. 운동이.